예수님의 제자가 모두 몇 명일까요? 예, 12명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루는 12명의 제자들이 과연 지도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인지 전문 컨설팅 회사에 문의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문 컨설팅 회사에서 인적사항을 조사하고 심리 테스트를 하고 적성 검사를 해서 결과가 나왔는데 다음과 같이 결과가 나왔다는 거예요. 한 명을 제외하고는 다른 사람을 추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그 정서적으로 불안하고 과격한 그러한 인물입니다. 안드레는 참 무능한 사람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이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지 공동체의 이익을 추구하지 못하는 그러한 인물로 보입니다. 도마는 의심이 많습니다. 마태는 자기 이익을 쫓아서 무슨 일을 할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다대오나 가나안인 시몬이나 이러한 인물들은 불온 사상이 있는 사람들로서 아주 위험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 추천할 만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이 사람은 참 유능합니다. 사교성도 뛰어나고 사회적인 지식도 있고 권력층 사람들에게도 다가가서 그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하네요. 이것은 유머입니다. 성경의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지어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우리가 들어보면 뭔가 거기 안에는 내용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세상의 기준에 의하면은 예수님의 그 제자들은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지도자로 부르시고 그들을 통해서 세계 선교를 맡기셨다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의 기준과 세상의 기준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세상의 기준은 얼마나 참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가, 세상의 기준은 얼마나 사교성이 뛰어난가, 그러면서도 아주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세상에는 유능한 사람으로 이야기합니다마는 예수님은 그런 기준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기준은 믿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믿음 있는 자를 칭찬해 주셨습니다. 믿음을 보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네 믿음대로 되라, 네 믿음대로 되라. 주님은 믿음 가운데 역사를 해주시고 믿음 가운데 일을 이루셨어요. 성경은 믿음의 책입니다. 성경은 믿음의 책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바로 히브리서 11장을 가리켜서 믿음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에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믿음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서 성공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믿음을 통하여 온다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우리 1절과 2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믿음으로 사는 방법을 말씀합니다. 먼저 믿음은 바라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에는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이에요. 소망이 있어요. 소원이 있어요. 예수님께서도 바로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그 소원을 통하여서 일하시고 행하신다는 겁니다. 1903년 이 형제들은 하늘을 날겠다라고 하는 소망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늘을 날 수 있는가? 그들은 깊이 고민하였습니다. 이들은요, 자동차를 만들고 자전거를 만들면서 또 수리하면서 판매하는 그러한 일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형제예요. 이들이요, 하늘을 날겠다고 생각을 했을 때 당시 물리학의 기준은 공기보다 무거운 것은 다 떨어진다는 겁니다.
공기보다 무거운 것은 하늘을 날 수 없다. 이것이 당시 물리학의 기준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늘을 날겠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비난했어요. 그런데 어떠합니까? 그들은 마침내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지금 보잉 747 비행기는요, 대륙을 횡단합니다. 대서양, 태평양, 인도양 할 것 없이 모든 이런 해양을 거슬러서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무엇입니까? 마음의 소원, 꿈을 통하여서 일하게 된다는 겁니다. 마음에 꿈이 없어요. 소망이 없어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이다. 여러분, 바라고 소망하고 꿈꾸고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실상이라고 하는 단어는 두 글자가 함께 어우러서 한 단어가 되는 것입니다. 휴포스타시스, 아래의 받침대다, 밑받침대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상이라고 하는 것은 밑받침대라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은 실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무슨 말이냐면 믿음은 밑받침대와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큰 장롱이나 사물함이나 여러분 큰 찬장이나 그것을 두려면 그냥 두지 않고 다 밑에 받침대를 두어서 둡니다. 큰 화분을 둘 때도 받침대에 두어요. 그러니까 이 받침대다, 밑받침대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제가 밑받침을 두었습니다. 이제 응답을 이루십시오. 나는 밑받침을 두었으니 하나님 이제 그 밑받침 위에 그 일을 행하십시오. 그것을 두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들의 하나님을 향한 자세예요. 우리가 믿음을 가졌습니까? 그 믿음 자체가 기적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바라고 소원하는 거예요. 소망하는 거예요. 그것을 소망하는 것을 바로 밑받침에 두는 겁니다. 여러분, 밑받침을 두지 않는데 어떻게 물건을 놓습니까? 안 되는 겁니다. 밑받침이 되어질 때 그곳에 물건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 준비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준비되었습니다. 오늘 지금 하나님께서 그곳에 응답으로 두시기도 하고 내일 될 수도 있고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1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준비된 그 밑받침 위에 주님께서 이루신다는 거예요. 믿음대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거예요.
또 믿음은 어떤 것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다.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눈으로 보아야 믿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귀에 들리지 않아도, 손에 잡힌 것이 없어도 믿음의 사람들은 된 줄로 여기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 오늘 본문 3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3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지어진 줄 아는데 보이는 것은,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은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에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보아야 믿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보지 않아도 보는 것처럼 봅니다. 믿으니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보여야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어때요? 믿음을 가지게 되니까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믿음이 없을 때는 성경이 다 허구요, 가짜요, 거짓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은혜가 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믿으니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믿으니까 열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배자는 먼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에요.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귀에 들리지 않아도, 손에 잡힌 것 없어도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이미 축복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약한 것을 고쳐주실 분 나는 이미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이는 참 배우자 때문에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배우자가 꼭 좋은 믿음의 사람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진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적용해 보십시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배우자가 좋은 믿음의 사람인 것을 그려야 합니다. 마음에 그리는 거예요. 이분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감격적으로 예배하는 그 모습을 마음에 그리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이 남편이, 우리 아내가 정말 이런 좋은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자꾸 그리고 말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자녀들이 좋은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그리는 거예요. 예배하며 찬양하며 감격하는 우리 자녀의 모습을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면서 기도할 때 뭐가 오냐면 기도하다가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왜 그래요? 응답이 바로 될 줄 알았더니 응답이 바로 안 되는 거예요. 1년 동안 기도했는데 응답이 안 와요. 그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듭니까? 나는 기도해도 안 되는구나.
마음에서 포기하고 싶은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가 바로 고비예요. 믿음의 고비입니다. 그 고비를 이겨야 합니다. 믿음으로 극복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다. 여러분, 마음에서 그것을 놓지 않아야 합니다. 그때가 고비예요. 고비를 넘기면 응답이 옵니다. 반드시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역사를 이루는 줄로 여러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귀에는 아무것도 안 들려요. 손에 아무것도 잡힌 것이 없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된 줄로 여기는 겁니다. 이 믿음의 역사입니다. 이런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믿음에는요, 두 가지 믿음이 있다고 해요. 하나는 구원 얻는 믿음이고요, 다른 하나는 능력의 역사가 있는 믿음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 얻는 믿음이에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구원 없는 믿음이죠. 그런데 능력을 행하는 믿음 또한 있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의 그 뜻에 따라서, 그 믿음의 분량을 따라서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여인아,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네 믿음이 크도다. 믿음대로 되라. 믿음의 역사인 거예요. 믿음에는요, 구원을 주시는 그런 믿음이 있는가 하면 능력의 역사가 있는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4절과 5절 말씀을 함께 보십시오. 4절 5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창세기 4장에 보면 가인과 아벨이라는 두 인물이 나오죠. 이들은 형제였습니다. 그런데 한날 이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려 예배를 하는데 한 사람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고 다른 한 사람의 예배는 받지 않은 겁니다. 누구의 예배는 받았을까요? 동생인 아벨의 예배는 받고요, 형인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께서 누구의 예배는 받고 누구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을까요? 왜 그럴까요? 그들의 정성이 부족했습니까? 그들의 예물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까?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한 사람은 믿음으로 드렸고 한 사람은 믿음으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의 형식도 있고 예배의 내용도 있고 예배할 때 제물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앞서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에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예배의 형식도 중요합니다. 예배의 내용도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릴 예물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앞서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여러분, 예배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합니까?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습니까? 믿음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구하시는 것이 천천의 수양과 만만의 강수이겠느냐? 하나님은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해야 합니까? 천천의 수양, 만만의 강수. 여러분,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다 주님 앞에 드린다 하더라도 믿음이 없으면요, 그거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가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예배합니까? 믿음으로 예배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해요. 자, 본문 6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믿음이라는 이 단어는요, 교회에 나오는 순간부터 듣는 것이 믿음이에요. 이쪽에 가서도 보면 믿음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저쪽에 가서도 믿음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교회에 다니는 순간부터 듣는 이야기가 믿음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왜 믿음이라는 말을 그렇게 많이 하고 그렇게 많이 듣게 됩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믿음이 그만큼 중요해요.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소유해야 할 것이 있는데 재물보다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믿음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믿음의 부유함, 믿음의 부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이에요. 믿음의 부유함이 있어야 돼요.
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니. 그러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서로 이야기할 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믿음을 이야기해요. 이제 교회를 처음 나왔는데 나는 어떻게 교회를 다니나? 여러분, 믿음, 주님을 향한 믿음, 이 믿음을 갖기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주님, 저는 좋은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한 목사님이 계세요. 우리 시대에 지금 현재 살고 있는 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목사님이 여러 목사님들과 함께 내장산으로 나들이를 간 거예요. 그런데 이 목사님은 폐에 병이 들었어요. 폐에 병이 드니까 이 100m도 못 가서 숨이 차는 거예요. 그럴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들은 내장산으로 꽃구경 가고 산구경하러 이렇게 가는데 본인은 숙소에 머물러서 짐 지키는 짐꾼이 된 거예요. 그때 나이가 31살이에요. 자신의 모습을 보니까 참 한심하기 짝이 없어요. 젊은 날에 병 얻어서 또 기침을 하면 이 몸에서 피까지 토하니 독한 약을 먹으면서 위장까지 이렇게 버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한심하더라는 거예요. 자신이 얼마나 믿음이 없는 목사인가 이것을 생각하는데 그렇게 자신이 한스러울 수가 없어요. 목사님들이 다 이렇게 산에 올라가는데 본인 혼자 남아서 무엇을 할까 하다가 찬송가를 펴서 찬송을 부르는데요. 한 번 부르고 두 번 부르고 세 번 부르고 이렇게 찬송을 부르니까 이게 마음에 기쁨이 찾아와요. 그러면서 계속 부르는데 이 심령의 뜨거움을 느껴요. 온몸의 뜨거움을 느껴요. 찬송을 합니다. 그때 불렀던 찬송이 찬송가 407장이에요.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이 찬양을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쁠 때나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오늘 죽을까 내일 죽을까 병 들어가지고요, 죽음의 날을 바라보는 그런 삶을 살았던 그가 찬송을 부르는데 막 뜨거워져요. 여러 목사님들이 그 산을 한 바퀴 쭉 돌아오는데 4시간인데요. 그 4시간 동안 이 찬양을 계속 부르는데 가만히 부를 수가 없어서 일어섰습니다. 일어서다 이 찬양을 부르니까 춤이 나와요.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그 방에서 혼자 4시간 동안 찬양을 한 거예요. 찬양의 깊은 은혜가 그냥 그 온몸에 부어지는데 그 순간 그 병이 다 고침받게 된 거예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적의 역사는 그 순간뿐만이 아닙니다. 그 이후로 나타납니다. 그전에는 믿음의 이 기적, 믿음의 은혜, 믿음의 능력이 그에게는 없었어요. 한순간 믿음이 생기니까 성도들에게 기도를 하는데 병이 고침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병을 고침받아요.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경험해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계속해서 목회하는 동안 경험하게 됩니다. 믿음의 역사인 것이죠. 하나님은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예배하고 믿음으로 섬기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갔는데, 믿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했는데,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섬겼는데 하나님은 그 믿음으로 행한 것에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을 주셔요. 믿음으로 했더니 병이 고침받고, 믿음으로 했더니 은혜가 임하고, 믿음으로 행했더니 하나님께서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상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사십시다. 보이지 않으나, 귀에 들리지 않으나, 손에 잡힌 것이 없어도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한 해 동안 살아가면서 믿음의 위대한 그 역사를 써내려가는 이 한 해 주님께서 넘치도록 은혜 주시리라 믿습니다.